최윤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뭐야, 올라플이네?
나가.
헤드라인?
박스 뒤에. 들어가자. 필. 필이야.
아.
야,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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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다운, 다운, 짤, 짤. 야, 말형 같이 가자.
같이 가.
어디까지? 아, 사이가야.
어, 뭐야, 피셔.
숏, P70.
미션 성공.
와우.
레드팀 승리.
좋았다.
쐐이네.
야. 먹어놨거든.
오케이. 나 센으로 뚫는 게 나을 것 같아. 사이가 조심하고.
왼쪽 적배 조심해, 돼. 나온다. 아.
Revenge shot.
아, 사이가 진짜. 어디였어, 얘?
롱이야. 숫 재고 있을까? 피 몇이에요? 응.
와, 개잘 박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Revenge shot.
아, 뒤까지 왔네.
블루팀 승리.
나와, 보자. 뛰겠다. 돌아주면. 롱 혼자 봐, 형.
나 센낚시 할게요. 1라운드만 센낚시. 어, 월 샷 오지게 간다.
센이랑 얘기해줘.
오케이.
센슈 존나 싸.
저 월 샷 대충 98 썼어요.
오, 센. 대가리.
Revenge shot.
예, 형, 예, 권총스나.
가기. 안 가, 안 가, 안 들어가.
오케이, 거기 그렇게 하고 있죠? 뭐야? 뭐야? 아니, 사이가 들었어. 와, 쉣, 형, 나 필. 센 들어왔어.
거기 나오면 돼, 이쇼.
17초.
센 몇이에요?
세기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아, 로랑 형, 형 뒤에서 봐야 돼, 필이요. 거기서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거기. 거기, 거기, 거기.
미션 성공.
아, 쉽지.
내가 할게, 내가.
아, 요 정도.
어?
도박해, 도박해.
있다.
둘이 같이 있다.
아, 돌려 있는 거 같아.
피스. 형님, 제발.
그
나이스!
미션 성공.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게 바로 세정이가 던지는 수류탄이다.
베란다 폭.
메디꼬님 구독 감사합니다.
나이스 다운. 야, 설대, 설대, 설대 슈퍼했어.
안 나왔네.
야, 라플이야, 라플.
나이스.
미션 성공.
그렇죠.
레드팀 승리.
수고하셨어요. 예원이다이. 여자친구가 트름하면 별로냐고요? 포상이죠, 포상. 바로 그냥 비닐봉지 갖다가 가져와가지고 그냥 트름한 거 담았다가 집에 보관해야지.
아, 더러워.
수류탄 투척!
뭐 어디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야, 나 개구만 볼게.
알겠다.
뒤치기도 조심. 왜 돌았나 안 봐? 아, 궁금한 거 못 참지. 뭐 없어, 없어.
최윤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형 나 옛날부터 유튜브로 보다가 생방 처음임 유혹.
미션 성공. 레드팀 승.
아, 쟤 선수 출신 같은데? 무슨 한 방에 날 어퍼컷으로 그냥 턱에 꽂아버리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이쪽이야!
형, 개구 스나, 개구 스나.
거절한다.
스나 빠졌는데?
폭탄이 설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내가 스나 따줄게, 형. 정면 신경 쓰지 말아도 돼. 나 boosting 좀 해줘봐. 아, 거기 있어줘, 형.
리벤지 샷.
헤드라인. 아, 권총 이 쉐리 너 뒤졌어. 아, 나에게 수치풀을 남겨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boosting 한 번만 더 해줘라. 여기 한 번만 앉아줘. 손 나왔다. 한 명만 잡으면 이긴다. 노팬티. 빠지는 사운드. 갑니다. 빙고. 야, 나 돌게. 안 보인다. 형, 개구 조심. 이거 안 돼. 내가 잡게 해줘. 뭐, 올 살아있어. <laughs> 여기 있어. 야, 포지션 바꿨어. 아, 노줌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쟤 웃기네. 위치를 변경해버리네.
민서님 슈퍼채팅